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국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아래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아무리 깨워도 아침에 아이가 일어나지 않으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알람을 켜놓고 자지만은 뭐 서너 개씩 켜놓고 잔들 뭐합니까? 울릴 때마다 꺼버리고 울릴 때마다 꺼버리면 결국 약속에 늦게 됐고 약속이 늦어지면 관계도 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그토록 많은 선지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알람을 울리는 것이죠. 근데 그 선지자들을 선대했습니까? 아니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는 얼마나 큰 핍박을 받게 됩니까? 그래 좋은 약이 입에 쓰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꼭 달게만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죠. 뭐 달게 들리면 누가 그 말씀 안 듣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들을 때마다 마음에 부담스럽고 들을 때마다 귀에 거슬러기 때문에 그 말은 쉽게 우리를 바꿔놓지 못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계속되는 말씀은 호세아가 아홉 번의 설교를 나눠서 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 가면 안 된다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처럼 쉬운 책이 어디 있습니까? 너 그리 가면 죽는다는 얘기인데, 거기서 멈추라는 얘기인데, 그만 가라는 얘기인데, 이제 이제 그만하면 됐다는 얘기인데, 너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돌이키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뭐 어렵고 힘든 일입니까? 그리 가면 뻔히 죽을 길이 뻔한데. 근데 왜 그렇게 끝까지 갑니까? <laughs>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죠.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사건을 경험합니다. 상징적인 사건이죠. 우리는 어떻게 그 비늘이 생겼는지 알 길이 없지만 어쨌건 그는 그토록 현명하고 그토록 출중하고 그토록 총명하다고 스스로 생각했을 때인데 사실은 눈이 가려져 있다는 것을 본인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시대가 얼마나 많이 합니까? 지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지식들이 있습니다. 큰 도서관에 가면 뭐 수백만 권의 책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지식이라는 걸 사실 말이죠. 우리가 이 디지털 시대에 줄이고 줄이고 자꾸 그렇게 집적된 회로에 한번 담아보니까 손톱만한 칩에 다 들어가는 지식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그 많은 지식이라는 게 여기 손바닥 하나에 있는 그 패널 하나에 다 들어갈 정도의 지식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걸 볼 때마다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메가 단위가 큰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기가라는 말을 들었어요. 또 그 다음에는 무슨 뭐 페타인가요? 테라인가요? 테라가 들리더니 페타가 들리더니 무슨 그 다음에는 요타? 여러분, 그까지 다 아십니까? 그 많은 정보량이 여러분 피씨 한 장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인간의 무슨 지식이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간은 조금 알기만 하면 얼마나 교만해지는지 이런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인간의 유토피아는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 없이 이룰 수 있는 그런 패러다이스를 꿈꾸는 것이죠. 지금도 인간은 생명에 도전하고 있고 신의 영역에 마음껏 도전하고 있습니다. 왜요? 신은 죽었다고 선언했으니까.
오늘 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너무나 한심한 표정을 짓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일 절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 타작마당에서 이 음행의 값을 좋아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그래요, 지금 절기가 왔어요. 수장절, 추수감사절을 맞은 것이죠. 그래요, 곡식의 수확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작마당에서 기뻐 뛰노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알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주신 것입니까? 곡식과 그 모든 열매와 과실과 그 풍성한 것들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셨는데 지금 누구한테 가서 제사 지냅니까? 바알한테 가서 제사 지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모습을 갖다가 마치 너희들이 음행하고 화대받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녀가 몸을 파고 화대를 받아가지고 기뻐서 지금 춤추는 것에 그렇게 지금 하나님이 끔찍한 비유를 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걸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그걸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고 여러분 그걸 탕진하는 모습, 그냥 값없이 그 재물들을 써버리는 모습은 마치 몸 팔아서 화대 받아가지고 그걸 좋다고 지금 기뻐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월급 받을 때마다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한테 감사해야 됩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남편이 월급을 꼬박꼬박 통장에 넣어줄 때마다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여러분, 회사 사장을 거쳐서 오고 남편을 통해 거쳐서 오지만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허투루 씁니까? 값없이 씁니까? 감사하지 않고 씁니까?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 감사를 잊어버리고 사는 걸 마치 창녀가 몸 팔아서 화대받아 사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끔찍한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삶이 자칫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를 잃어버리면 사람이 그렇습니다. 감사해야 될 대상을 착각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살다가 받고 있는 이 모든 것들 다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건 뭐 한, 한두 번 뭡니까? 뭘 좀 뭐 됐나 보다, 그래서 떵떵거리고 사나 보다 하면은 여러분 어느 날 뭐 또 알거지 되는 사람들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놓치면은 애굽 땅으로 또 가, 돌아가는 거예요. 애굽 땅으로. 그리고 앗수르에 가서 포로 생활하면서 더러운 것을 먹게 된다고 말합니다. 뭐 집 나간 아들이 쥐엄 열매 먹는 거나 마찬가지죠. 뭐.
자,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사 절 말씀 시작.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힘듭니까? 예배 드리는 기쁨을 놓쳤습니까? 애굽 땅에 가면 예배도 못 드리게 돼요. 애굽 땅에 가면 드릴 제물도 없습니다. 드려봐야 안 받으세요. 애곡한 땅이란 불결해서 원래 제사상에 못 올리는 떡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좋아가지고 그냥 환대받아 사는 창녀 같은 생활을 하다가 제사를 드리고자 하면 제사가 됩니까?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를 놓치면 다 놓칩니다. 하나님을 놓치면 다 잃는 거예요. 이 세상이 이걸 우리가 모르니 귀가 터지도록 얘기해봐야 뭐 속이의 경일기죠. 뭐 속이의 경일기죠. 참 여러분들 참 안 됐습니다. 이 얘기를 안 믿는 사람들 제가 매일 아침 해야 되는데, 아니, 난 믿는데 내가 저 얘기를 매일 들어야 되나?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소리가 좀 퍼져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세상이 불쌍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노아를 불쌍하게 여겼어요. 저 사람 뭐하나? 산중턱에 앉아가지고 배를 저 큰 배를 왜 짓고 있나? 바벨탑을 쌓을 때 바벨탑을 다 부러워했겠죠. 나는 언제 저 바벨탑 한번 저런 걸 쌓아보나? 나는 저 탑 꼭대기 언제 한번 올라가 보나? 그래, 무너질 때까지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겠죠. 홍수가 질 때까지는 누구나 노아가 바보처럼 산다고 생각을 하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바벨탑을 쌓고 있는 세상의 실상을 알고 부러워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디를 가나 뭐 그 이게 뭐 요새 롯데 빌딩이 보이더라, 강남에서는. 왜 이렇게 이상하게 지었어요. 볼 때마다. 저는 참 이 땅에 세워지는 고층 건물을 볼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땅을 붙들고 있어서 그렇지 한번 심하게 흔들어 버리면 어떻게 될 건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쌓고 있는 그 바벨탑이 여러분들 부러워해서는 안 될 탑 아닙니까? 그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가 되어서는 안 될 일 아니겠어요? 그러다가는 결국은 나중에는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삶에 빠지고 된다는 것이, 빠지고 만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 정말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이 자리를 떠나면 또 걱정스러워요. 일이 잘 되면 안 나타나니까. 또 나타나면 아, 또 꼬였구나. 이러구만. 여러분들은 일이 잘 되든 꼬이든 그 상관없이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이셔서 하나님이 나의 아빠여서 그냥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기뻐하고 거기서 뛰놀아야지 여기서 뛰놀아야지 거기 저 타작마당에 가서 뛰놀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뻐해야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너무 기뻐하지 말아요.
그 옛날에 우리 여기 와서 한번 뭐 찬양하는 분 있는데 그 아이가 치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또 그렇게 치즈를 그렇게 좋아하는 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치즈를 줄 때마다 그냥 아빠는 안 보고 치즈만 자꾸 보니까 밉더라는 거예요. 자꾸 주다가. 그래 우리가 그런 게 육신의 부모도 정말 아빠를 사랑할 때 아빠는 모든 것을 주시고 싶어 하지만은 아빠가 주는 그 치즈만 좋아할 때는 에라이 이 녀석아 치즈나 먹고 떨어져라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대접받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뭘 하겠느냐 도대체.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해서 도망갈지라도 가봐야 애굽 땅이에요. 가봐야 앗수르예요. 그렇게 가봐야 그들은 사람을 모읍니다. 여러분, 사람 오라는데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불러 모으는 것이 얼마나 많아요? 정말 뭐 문화예술 공연장도 많고 무슨 뭐 스포츠 경기장도 많고 여러분 뭐 가야 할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세상들은 여러분들 불러 모으기에 혈안입니다. 왜 마케팅입니까? 왜 애드 광고합니까? 사람 끌어모으는 일이죠. 그 광고 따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놉에 장사 지낸다고 돼 있어요. 놉이란 건 카이로 남쪽에 있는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 피라미드 있는 지역을 말해요. 그리고 거기는 공동묘지가 있고 피라미드 있는 곳이에요. 세상에 우리를 오라 오라 그리 오라 하지만 그리 가보면 결국 거기 가서 그야말로 장사 지내는 곳이에요. 우리 시간을 장사 지내고 우리 재능을 장사 지내는 곳이고 우리의 수명을 장사 지내는 곳이에요. 여러분 거기 다 쏟지 마십시오. 어제도 제가 한번 그렇게 뭐 죽으라고 일하는 분, 젊은 분 저녁에 만나서 제가 얘기 드렸어요. 너무 그렇게 세상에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쏟지 말아라. 가정이 병드는 거 젊은 날 모른다. 그러나 나중에 조금 지나보면 건강해야 될 가정은 병들고 그리고 세상에 쏟았던 건 아무것도 열매가 없다. 우리는 정말 지혜롭게 우리의 삶을 배분해야 되고 생명을 배분해야 돼요. 우리의 시간은 생명 아닙니까? 이 생명 뭐 쏟아버리고 나면 다시 채워집니까? 그리고 어디다 쏟을 것인가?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 그게 우리 인생의 지혜가 있는 것이죠. 밖에 뭐 좀 있다고 해서 거기다가 시간 다 쏟아버리고 소중한 것들 다 놓쳐버리는 삶 아닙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을 이걸 가지고 해야 될 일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취하는 삶이에요. 신앙이란 그런 삶입니다. 눈앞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추구하는 게 그게 신앙의 길이요, 그게 영적인 삶이요, 그게 지혜로운 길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보이지 않는 그 영원한 것들을 위해서 잠시 주어진 기회 아닙니까? 인생이 뭡니까? 출생에서 죽음까지예요.
여러분, 출생에서 죽음까지라는 건 마치 바다에서 이렇게 포효하는 파도가 말이죠, 바위에 부딪혀서 포말, 물방울 하나가 생겼던 그 물방울이 바다에 떨어지기 직전의 시간과 같은 거예요. 잠시 그냥 그게 현상계에 부딪혀서 일어난 생명현상입니다. 이 우리가 보이는 이 현상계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이 현상계라는 것은 잠시 물방울처럼 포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영혼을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그 뭐 이 땅에 그, 그 보이는 거 가지고 그렇게 죽기 살기로 그렇게 부딪힐 게 뭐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지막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크리스찬은 기본적으로 종말론적 신앙관이에요. 그러면 남아있는 동안은 여러분 종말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영혼을 전하는 것밖에는 할 일이 없어요. 그거 하라고 여러분들한테 직업도 준 거고, 그거 하라고 가정도 준 것이고, 그거 하라고 다 준 거지 뭐 여러분 딴 거 하라고 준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타작마당에 가서 그 좀 수확이 좀 많으면 놀고, 새 포도주 생기면 먹고 취해서 놀고, 돈 좀 생기고 하면은 놀고, 로또 맞으면 정신없이 놀고, 그러다가 그 시간 다 보낸 것이죠 뭐. 그러다가 죽을 날 돼서 침대 밑에 누워 있으면, 침상에 누워 있으면 가장 비싼 침대에 누워서 무슨 생각하겠어요? 나는 왜 더 사랑하지 못했나? 나는 왜 용서하지 못했나? 그 생각이나 하다가 세상 떠나는 거죠 뭐. 그리고 그 은은 귀한 것이지만은 찔레가 덮을 것이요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라. 허망하죠? 그 은 귀한 줄 알았더니 뭐 다 쌓아가지고 다른 사람 주지 않습니까? 그게 형벌의 날이에요. 그게 보응의 날이에요. 칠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이 보응의 날, 멸망의 날을 준비하는 사람의 특징은 말이죠. 선지자들은 바보다. 하나님이 얘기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하나님은 어딨냐? 뭐 구원은 니나 받아라. 이런 사람들은 특징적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자, 성령 충만한 자는 미쳤다고 말합니다. 목청을 돋워서 하나님의 일을 말하는 사람들은 미쳤다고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은 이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야 정상이에요. 너 요새 미쳤구나. 너 요새 뭐, 뭐 교회 열심히 다닌다더니 너 미쳤구나. 이 소리를 들어야 정상이에요. 그래야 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너 왜 그러고 사니? 누가 미쳤어요? 여러분 뭐 제대로 미쳐야지 거기 미쳐가지고 사는 게 그게 뭐 정상적입니까?
자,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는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여러분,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파수꾼이지만 그를 잡기 위해서 그물처럼 치고 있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세상은 그들에게 대해서 왜 그토록 적대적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브아의 시대라는 게 여러분 사사기 때 기억나십니까? 레위인 첩 사건 기억나세요? 레위인 첩이 들렀던 곳이 그 첩 데리고 들른 곳이 기브아 아닙니까? 거기서 이 뭐 이 저기 저 아내를 저기 저 그 첩을 내놨다가 그 이렇게 온통 윤간당하는 사건이 나고 그 탑을 저기 죽은 첩을 열두 토막 내서 다 뿌려가지고 결국은 베냐민 지파하고 전쟁을 벌여가지고 온 나라가 거들날 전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절되다시피 이런 사사기의 마지막 장면들을 그걸 이 기브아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사기의 마지막 끝은 어떻게 결론 짓습니까? 그때 여호와가 안 계심으로 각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더라요. 포스트 모더니티예요. 각자가 소견에 옳은 대로 삽니다. 내가 다 진리예요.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또 옛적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내가 이스라엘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정하여졌도다. 여러분, 출애굽 때 바알브올 사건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출하셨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 바알브올 신상에 가서 그냥 하나님 출애굽 시킨 거 금방 잊어버리고 거기 가서 그 음행을 하다가 그야말로 죽는 사건이 생기는 것이죠. 역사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알브올 사건과도 같은 사건을 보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그때 십일 절 말씀 시작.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나는 문자적으로 어제 이걸 해석하면서 아, 이거 진짜 우리가 애 안 낳는 게 이런 거구나. 점점 세상에 아이들을 안 낳고 점점 동성 간에 아이 못 낳는 결혼을 하고 하는 게 바로 이거지 뭐 딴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면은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처럼 날아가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면, 영광이 날아가 버리면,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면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문자적으로 아이만 적어지는 게 아니에요. 임신 안 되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 삶에 무슨 열매가 있습니까? 다 헛된 것처럼 날아가 버리고 말지요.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겠다고 말합니다. 예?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겠다고 말합니다. 이제 뭐 심판에 관해서 그냥 막 쏟아놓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런 기도를 해요. 호세아가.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때와 젖없는 주방, 유방을 주시옵소서. 차라리 이런 시대 때는 아이 안 낳는 게 낫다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이 못 낳는 태를 주세요. 애들 못 기를 유방을 주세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격동하셨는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가인이 어떻게 됩니까? 살인하고 나서 죄짓고 나서 유리하는 자가 되고 방황하는 자가 됩니다. 왜 이 시대가 이렇게 정신없이 방황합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갈 데 어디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가 우리가 지금 칠 절, 칠 장, 팔 장, 구 장에 보면은 결론들이 이렇게 맺혀져. 칠 장 마지막 절 한번 찾아보세요. 칠 장 마지막 절 십육 절 시작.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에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돼요? 첫째, 조롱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우스갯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차라리 모르고 사는 사람들한테 그런 비난을 받아 어떡합니까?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팔 장 십사 절 보십시오. 시작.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여러분, 전쟁 나거나 무슨 지진 나거나 뭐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쌓아봐야. 끔찍한 말씀 아닙니까? 자, 오늘 십칠 절 한번 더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결국 방황하고 사는 것이죠. 뭐. 방황하고 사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얼마나 방황하게 됩니까? 바벨론과 앗수르에 끌려가서 방황하고 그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에이디 칠십 년에 다 깡그리 무너지고 나서 이스라엘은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까지 다시 불러 모을 때까지 끝없이 유리방랑하는 자들이 되고 맙니다. 저는 이스라엘의 그 민족의 일들을 지켜보면서 정말 엄위하신 하나님, 그러나 끝까지 구원의 손길을 놓치지 않는 하나님, 다시 이천 년이 지나도 그 백성을 불러 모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꼭 그렇게 해서 복음이 이방에 전해져야겠습니까? 꼭 우리가 징벌받음으로 이 복음이 흩어져야겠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흩어지는 게 낫지 않습니까? 결론, 여러분 이러나 저러나 죽습니다. 우리는 이러나 저러나 죽어요. 그러나 신앙이란 뭡니까? 미리 죽는 거예요. 여러분 다 목숨 걸고 사는데 우리는 미리 죽고 사는 삶이에요. 어떻게 해서 이깁니까? 미리 죽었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저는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미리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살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을 수 없는 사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가 끝까지 미련하다 소리 듣더라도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미쳤다는 소리를 듣더라도 복음을 살아내는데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그렇게 다짐하는 기도를 드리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우리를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현명하지 못하다고 말합니다. 줄 서야 할 때 줄 서지 못하고, 그리고 뇌물, 뇌물 줘야 될 때 뇌물도 주지 못하고, 술 마셔야 할 때 술도 제대로 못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어리석다고 말하는 저들이 진실로 어리석은 것을 주님 저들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미쳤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 미치고 십자가에 미치고 교회에 미쳤다고 말할 때 주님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미친 것은 저들입니다. 저들이 정신 차릴 수 있도록 우리의 미침이 성함이 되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을 미치지 않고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제대로 주님께 미치게 만들어 주시고 이 세상이 미친 데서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조롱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왕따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들의 명맥을 이어갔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행진을 시작하셔서 여기까지 이르렀는데, 주님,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이어갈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겁먹지 않게 하시고 죽음에 당당히 맞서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미 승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그런 승리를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어리석다는 소리를 듣든 미쳤다는 소리를 듣든 상관없이 더욱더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